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의 어리석고 세상에 묻은 때와 또 부패와 죄악과 연약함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써 점검하고 돌이키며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내 영혼과 내 마음을, 내 심령을 깨끗하게 또 정결하게 가꿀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 세상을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안을 열고 영의 눈으로 바라보며 예수님 다스리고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빵을 먹을 때에 우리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며 또한 그 음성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삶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어, 이천이십삼 년 네, 삼월 이십삼일 어, 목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예순네 번째 이야기, 유대인과 제자들 무엇이 다른가? 네, 오늘 마지막 시간이죠. 네, 우리의 진정한 현실을 보지 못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지난 시간 읽었던 말씀 어, 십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네, 우리 지금까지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시는 부분부터 이번 이야기가 시작되었죠. 그래서 베드로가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집으로 간다. 또 왜 우리는 못 따라갑니까? 너희들의 거처를 마련하기, 마련하러 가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렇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같이 갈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셔서 제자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이번 이야기에서 주어지고 있죠. 결과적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를 능력이 있다 없다? 네, 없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시지 않는 것은 않는 것만 같은, 그쵸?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시지 않는 것만 같은 이 시간이 결국 뭐다? 네, 훈련 과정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죠. 결국 어, 저자 요한은 베드로의 질문과 또 예수님의 예언, 그리고 이 대답을 통해서 제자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렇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도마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을 보시면 도마가 베드로와 예수님의 문답을 듣고 질문하죠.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어, 나는 모른다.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잖아요. 그러니 도마의 현실이나 어, 사실 바리새인들의 현실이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죠. 마찬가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도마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곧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며 예수님을 알면 곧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것이며 또한 예수님을 보는 것을 통해서 아버지를 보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계시죠. 그러니까 모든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예배함으로써 사실 실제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야기 마지막 그 빌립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 어, 대답에서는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 그러죠. 근데 이제 이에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강조하십니다. 믿음을 강조하시면서 빌립에게 책망하시는 부분까지가 이번 이야기 본문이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빌립을 비롯한 모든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 격려하시는 부분은 다음 이야기에서 진행됩니다. 자, 그래서 여하튼 전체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결과적으로 베드로나 또 도마나 어, 빌립이나 모두 다 이 유대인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몰랐고 도마, 도마도 그 길을 몰랐고 빌립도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계심을, 그렇죠? 모든 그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과 진리와 생명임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다 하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죠. 자, 이번 이야기에서 어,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 베드로, 도마, 빌립의 질문이 모두 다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바리새인, 유대인들과 뭐 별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과 제자들 사이에는, 그렇죠? 유대인들과 제자들 사이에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선언해 주고 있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본질적으로 차이가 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함께 계십니다. 또 제자들은 진리의 길을 따르지 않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진리의 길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믿음의 눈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보고 그리고 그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내일 이제 다음 이야기 본문에서는 그 능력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나타나는가가 강력하게 선포됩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또 내일 묵상할 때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여하튼 유대인들이나 제자들이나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어, 이 모습이 지금 어, 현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불신자들과 비교해 봤을 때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날마다 주님과 뭐 늘 동행한다고는 하지만 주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또 진리를 알고 뭐 열심히 배운다고는 하지만 뭐 그다지 대단히 뭐 많은 것을 아는 것 같지도 않고, 또 뭐 특별히 지혜롭고 똑똑한 것 같지도 않고. 여러분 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집에서 제일 많이 뭐 자주 듣는 얘기 가운데 하나가 그겁니다. 당신은 성경 말고 아는 게 뭐냐? 네, 딱히 똑똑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유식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또 믿는다고는 하지만 뭐 그다지 크고 강한 믿음을 가진 것 같지도 않고, 그렇죠? 이제 그런 현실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저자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 모든 것이 다 우리의 이 육신의 연약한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것을 보지 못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자, 굉장히 중요하죠. 시험 나옵니다. 자, 내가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이유 뭐라고요? 우리의 연약한 육신의 눈으로 어, 보기 때문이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모든 그 현실을 비슷해 보이는 것 같이 느껴지는 이 현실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고, 그렇죠. 본질의 눈을 뜨고 우리가 육신의 눈에서 영적인 눈으로 바뀌면 이것을 진정한 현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의 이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믿음의 눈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그 진정한 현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지금도 오늘 이 아침에도 이 생명의 빵을 먹음으로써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계시며 또 능력을 발휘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의 현실을 좀 바라보면 아무리 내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이 때로는 절망적이고 정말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나를 너무나 지치게 하는 것처럼 보여도 내 신앙과 이 현실이 때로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그리고 때로는 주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조, 도와, 진정 도와주고 계시기는 한 건지 그런 의심이 들어도 우리의 이 믿음의 눈으로서, 그렇죠? 우리는 이 믿음의 눈으로서 그 모든 의심들을 깨트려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경험을 사실 안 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오히려 내 삶에 아주 이 사소한 것 하나조차도 예수님의 이 복음과 아무 상관, 무관한 그런 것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다 느끼실 것입니다. 오히려 이 예수님의 복음과 내 삶이 아무 상관없는 것을 찾기가 더 힘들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하나하나, 부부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하나하나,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친구와 친구 간에 등등 모든 어떤 직장과 직장 동료, 직원과 부하와 상사, 인간관계, 일상생활에서부터 시작해서 세상의 모든 역사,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상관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과 세상 역사 모든 것들이 다 이 복음과 연결되잖아요. 한마디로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일어나는 일들은 우연이란 것은 있다 없다? 네, 없다. 나무, 나무에 이파리 하나 떨어진 것도 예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나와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교회를 다스리고 계시고 지금도 온 땅 가운데 주인이 되셔서 그 영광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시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이 진리를 붙들고 힘차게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그런 귀한 예수님의 제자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이 아침에 이렇게 생명의 빵을 먹는 것도, 이렇게 예수님께 기도드리는 것도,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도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저희가 육신의 눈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큰 감동과 지혜를 주셔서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처럼 마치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을 의식하는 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 역사하시는 예수님, 온 우주와 만물의 통치자 되신 예수님을 실제로 믿으며 살아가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답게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돌보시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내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하나 다 지켜보고 계시고 간섭하고 계십니다. 우연이란 결코 없습니다. 모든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서 말씀 속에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